이번 달부터 대상 업종이 확대가 되면서 일부에서는 많은 혼란과 우려를 겪고 있는데요. 현재 파업을 예고하고 있거나 파업을 진행 중인 곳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학교 급식 종사자들이요, 오늘부터 총파업에 들어갑니다. 파업이 계속이 되면 강원도에서만 천오백여 명의 급식조리원 또 조리 실무원이 동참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허.
그러면 이제 삼백 개 학교의 급식이 차질을 빚을 것으로 이제 보이는데요.
예.
무엇보다 칠월 구일부터죠. 우정사업 역사상 처음으로 집배원의 총파업도 예고되어 있습니다. 파업이 이루어지면은 전국적으로 만 삼천여 명이 파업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요. 우편이나 택배 업무의 차질이 불가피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분들의 요구는 하나입니다. 아, 노동 환경을 개선해 달라, 이 내용인데요. 집배원 분들을 예로 한번 들어보면 주 평균 열두 시간을 초과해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이천사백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아, 참 이게 말이 안 되는 노동 강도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래서 올해만 과로로 사망한 집배원이 예, 무려 아홉 명에 예, 이르고 있습니다. 그렇죠. 원인은 간단합니다. 업무량, 물량은 뭐 급증을 하고 있는데 인력 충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이거든요.
예.
최소한 이천 명의 집배원들의 증원, 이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 그것을 이천 명분을 사실상 지금 현재 나머지 분들이 다 떠안고, 나눠서 떠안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는 측면에서 반드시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문제는 주 오십이 시간 이 근무제가 시작이 되면서 업무가 더 과중이 되고 있다.
네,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노동시간이 긴 것으로 유명합니다. 멕시코 다음으로 가장 긴데요. 그래서 이른바 저녁이 있는 여유로운 삶을 만들어보자는 취지에서 이런 제도를 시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얘기가 나온 지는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이미 시행하고 있는 기업도 있고요. 그런데 다시 논란이 되고 있는 어디에 있을까요?
그러니까 논란이 되는 이유, 사실은 이제 오래전부터 이 부분은 예고가 됐었고요. 그리고 준비할 시간도 충분했는데 준비를 하지 못했다. 그게 바로 이유다라고 이제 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아직 준비가 안 된 데가 많다.
네, 일단 주당 법정 근로 시간을 육십팔 시간에서 오십이 시간으로 단축하는 근로기준법 개정안이요.
예.
국회를 통과한 게 작년이죠. 이천십팔 년 이월입니다.
예.
그리고 종업원 삼백 명 이상 사업장은요. 지난해 칠월부터 주 오십이 시간 근로시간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예.
다만 단속과 처벌의 유예 기간을 둬서요. 올해 사월이 돼서야 비로소 본격적으로 시행이 됐고요.
음.
또 종업원 규모에 따라서 향후 점차 확대가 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특례 제외 업종이죠.
특례 제외 업종. 음.
네, 이 특례 업종이라는 게 뭐냐면 이 정해진 근로시간을 초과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법으로 예외를 둔 그런 업종을 의미하는 건데요.
예.
어, 원래는 이 특례 업종이 스물여섯 개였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게 지난해 다섯 개로 이제 줄어들었는데요.
어, 이렇게 특례에서 제외된 업종들을 주로 살펴보면은 금융업, 방송업, 우편업, 노선버스 등 대부분의 이렇게 서민들의 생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런 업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 중에서 종업원 삼백 명 이상의 사업장은 이번 칠월부터 근로시간 단축이 적용이 됐고요.
예.
종업원 규모에 따라서 향후 좀 더 이제 확장이 될 그런 예정입니다.
예. 특례 제외업종 역시 근로시간 단축에 대한 준비가 잘 되어 있지 않아서 지금 저희가 우려하고 있습니다.